생각해보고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물이 되셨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제물이라고 하셨죠?
화목제물.
화목제물. 맞아요. 어제 또 예수님을 영접해가지고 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니까 갑자기 사람이 완전 변했죠. 예. 화목제물로. 그리고 예수님 이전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시기 이전에 구약시대에는 수많은 제사의 방법들이 있었거든요. 뭐 속죄제, 속건제, 번제, 화제, 또 우리 교회의 두 글자로 우리가 소제교회잖아요. 그렇죠? 소제교회. 매일매일 곡식을 태워서 드리는 소제. 막 이렇게 다양한 제사의 방법이 되게 많았거든요.
왜 아빠, 우리는 곡식을 태워요?
아니야, 안 태워요. 우리의 삶을 태워요. 그래서 오늘은 초기에 등장했던 여러 희생 제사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여전히 신학적인 부분 안에서 제물이 중요하냐, 드리는 사람의 마음 자세와 태도가 중요하냐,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신약성경, 네, 질문이 있나 봐요. 질문 있으세요?
네.
뭐요?
둘 다 중요해요.
아, 둘 다 중요해요. 아, 그래요. 맞는 말이긴 해요. 자, 우리 신약성경 볼까요? 창세기 3장. 신약성경 창세기는 어디에 있을까요?
창세기.
네, 신약성경 아니죠. 구약성경이죠. 네, 구약성경의 첫 번째 책이 창세기죠. 제네시스잖아요. 제네시스. 제네시스 좋아해요? 네, 제네시스. 한번 볼게요. 창세기 3장. <clears throat> 자, 예, 우리 창세기 3장에서 6절, 7절. 예, 창세기 3장 6절과 7절. 이게 이제 죄가 처음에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6절, 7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네.
뱀의 유혹을 받았죠. 네, 뱀의 모습으로 등장한 이 마귀, 가장 속임수를 잘 쓰고 사람을 유혹하고 타락시키는 이 마귀의 유혹이 오늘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라고 하셨어요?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네, 먹지 말라고 하셨죠. 하나님이 저 동산의 한 가운데 있었어요. 동산의 한 가운데 그 나무가 있었고, 그 나무로 가기까지 아마 수많은 에덴 동산이라는 곳에서는 정말 먹음직스럽고 좋은 과실들이 가득했어요. 먹어도 먹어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많은 과실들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주셨는데, 아담이 그리고 하와가, 먼저는 하와가 뱀의 유혹과 이야기를 듣고 평소에 늘 보던 선악과 선과 옳고 그름을 알게 하는 나무였는데 뱀의 유혹을 듣고 났더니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관심도 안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뱀이 유혹하니까 그게 되게 진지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또 바라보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엔 그 나무만 바라보면서 다른 여러 과실들 나무를 다 제치고 그 나무까지 갔고 자세히 바라보니까 정말 먹음직스럽고 이걸 먹으면 진짜 똑똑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명령을 어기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옷을 입고 있지 않구나. 우리 몸이 지금 헐벗고 있구나. 그 말이 뭐예요? 이 열매를 먹기 전까지는 자신들의 삶에 부족함이 없었어요. 완벽했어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니까. 그런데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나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나니까 그들이 눈이 밝아졌다는 말이 뭐냐면 이제 스스로 뭔가 부족하다고 느낀 거예요. 하나님의 공급하심만으로는 부족하구나. 봐봐. 나는 벗고 있네. 내가 지금 뭐 더 필요한 게 있네. 하나님의 완전한 공급하심이 아니라 이제 내가 뭔가를 더 해야 되네라는 마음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왔죠. 그래서 그들이 했던 게 뭐예요? 잎사귀가 큰 나무에 잎을 따서 자기들의 몸을 가리는 거였어요. 자기들의 몸을 가렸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들의 몸을 가리고 있는 아담과 하와, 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데 우리 같은 말씀 10절인데요. 자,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어딨냐 이렇게 불렀을 때 제가 하나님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두렵고 제가 벗고 있어서 하나님 피해서 숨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일이, 물론 그들이 이제 죽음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도 저주를 평생토록 받게 될 것이고 쭉 이야기하셨지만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이 있었는데 그게 21절이에요. 21절 말씀 찾았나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러분, 가죽은 어디에서 나오죠? 가죽은 어디서 나와요? 네, 동물에서 나오죠. 나무에서는 가죽이 안 나오죠. 네, 가죽나무 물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동물의 가죽과는 다르죠. 네. 하나님께서 이 동물을 잡아서 아담과 하와의 벗고 있는 몸을 가려주시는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전에는 나뭇잎으로 만든, 자기들이 만든 나뭇잎으로 만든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것으로는 실제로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렇죠? 여러분, 나뭇잎 금방 찢어지잖아요. 엄청 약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혀주셨다. 이 가죽옷의 의미가 레위기에 나온 것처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이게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옛날부터 정하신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죄는 생명, 즉 피를 흘림으로 죄가 등가된다. 죄의 값을 해결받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야 한다. 목숨으로 갚아야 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그냥 흔히 말하면 이런 걸 우리가 궁여지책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되게 부족한 어떤 부족한 걸로 대충 때우는 거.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짐승을 잡아 피 흘려주심으로 아담과 하와의 헐벗은 몸을 하나님께서 덮어주셨죠. 자, 그 이후에 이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또 그 뒤에 이제 자녀들 낳고 생활하고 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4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게 됐는데 2절에 보니까 2절에 가인을 이제 1절에 낳고 4장 2절에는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어요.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아벨은 양을 치고 가인은 농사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건 뭐냐면 부모로부터 제사 드리는 것을 배웠다는 거죠. 하나님께는 제사를 드리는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제사 드리는 걸 받으시는 분이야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모르는데 갑자기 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3절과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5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로운이 로이 로아 성도도 화가 나거나 억울한 일이 있거나 답답한 일이 있으면 얼굴이 변하죠. 얼굴이 막 저렇게 울그락불그락 변하기도 하고 창백해지기도 하고 하여튼 우리의 감정이 얼굴로 드러나는데 지금 가인의 감정이 얼굴로 드러났어요.
왜 가인이 지금 화가 나고 분노하는 일이 왜 생겼어요? 무엇 때문에? 여러분 대답할 수 있나요? 왜 가인이 화가 났어요?
제물을 안 받으셨으니까.
누가?
예수님이 제물을
하나님.
하나님 제물을 왜 안 받으셨을까? 둘의 어떤 차이가 있어요? 가인이 드린 것과 아벨이 드린 것에 뭐 차이가 있어요?
제물.
제물의 차이가 있나요?
네, 그 어린 숫양을 잡았고 아벨은.
제물의 차이가.
근데 가인은 그 다른 제물을 드렸잖아요.
맞아요.
그 짐승의 피로밖에 죄를 그 목숨으로밖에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히브리서 11장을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히브리서는 어디 있죠?
이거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히약베, 디모데후.
시약배 히브리서.
히브리서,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성경 한 340, 300 몇 쪽, 330페이지 막 그 정도 있는 것 같은데, 히브리서 11장. <clears throat> 11장 폈나요?
아니요.
네. 히브리서 11장 찾으셨나요? 자, 히브리서 11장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이런 제물을 드림으로써 그는 의인이라는 증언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는 죽었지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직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믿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히브리서에서 보니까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더 나은 제사, 더 좋은, better, better, better 몰라?
만세자가 뭐예요?
Better, better, good, better.
뭐다고? 뭐다고? 뭐다고?
나 베리
뭐다고?
네? 더 나은, 베러. 어쨌든 성경에서는 아담과 하와는 자기 자녀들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줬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허물을 가려주기 위해 하셨던 행위가 무엇이었는지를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 행위가 뭐였어요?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혀주는 거.
가지고
그런데 가죽옷은 어디에서 나온다?
동물.
짐승에게서 나온다. 짐승의 가죽을 빼앗기 위해서는, 짐승의 가죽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짐승이 살아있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살아있어야 한다.
살아있어야 돼요?
죽었어요.
살아있는데 옷 딱 벗기면 아유 추워 네 이래요?
아니요.
가죽을 벗기면 죽어요. 그렇죠? 가죽을 벗기면 이 안에 피부 이런 다 죽어요. 자, 생명을 통해서만, 생명이 희생되어야지만 가려진다라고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녀였던 가인과 아벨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제사 드려야 되는지 알았어요. 근데 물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아, 그럼 모든 사람이 다 짐승을 쳐야 됩니까? 다 하나님 앞에 짐승으로만 드려야 합니까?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신학적인 논쟁도 있는 구절은 맞아요. 이 말씀에 대해서 신학적인 논쟁도 있는 구절도 맞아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 특별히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받으시는 제사에는 피가 필요했다. 생명의 희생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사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이 생명이 희생하는 제사를 통해서만 가능했다.
희생제.
네, 희생제물을 통해서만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자, 또 그런 제사가 나와요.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등장하는데, 창세기 22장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이 제물을 바치는데 어떤 제물을 바치는지 혹시 알아요?
이삭?
<gasps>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아이제크를 바쳐요. 아이제크, 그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이야기하시죠. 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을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번제는 뭔 줄 알아요? <clears throat> 번제? 맞아요. 짐승을 잡아서 불로 태워서 올려드리는 제사, 번제예요, 번제. 와, 그러면 이삭을 살리라는 거예요? 죽이라는 거예요?
죽이라.
이삭이 죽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때 하나님께서 진짜 이삭을 죽이게 두셨어요? 아니면 다른 방법을 예배하셨어요?
다른 방법.
어떤 방법이었죠?
다른 숫양.
숫양이 거기에 뿔이 걸려 있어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삭을 바칠 때까지만 해도 안 보였는데 숫양이 자기를 발견할 때까지 사람이 왔는데 숫양이 뿔도 걸려 있고, 그래서 뿔에서 빠져나가려고 분명히 막 엄청 이렇게 했을 텐데, 그쵸? 근데 아브라함이 오니까 엥 하다 조용히 하지 가만히 있었을까요? <laughs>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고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유일한 아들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사용하시는 그 모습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다.
왜냐하면 이삭을 대신하는 제물을 아브라함이 준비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셨잖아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제물을 누가 준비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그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고 창세기 3장 15절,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죽옷을 지어서 두 사람에게 입혀주셨어요. 누군가 대신 죽어야지만, 희생의 제사가 있어야지만 부끄러움이 가려진다라는 것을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그 가르침이 자녀였던 가인과 아벨에게도 전해졌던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제사는 받으시고 어떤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가인과 아벨이 차이점이 있다면 제물이 달랐을 뿐이에요. 아마 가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태도가 불량했거나 하는 행동이 불량했거나 아니면 어떤 분은 첫 새끼라는 단어에 되게 꽂히셔가지고 하나님께 가인이 첫 소산으로 아니면 뭐 특별히 구별되어진 것으로 드리지 않고 안 좋은 제물을 드렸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피 흘린 제사를 받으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제가 이제 이 내용이 그 설교자들마다도 다 각자가 원하는 해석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설교자들은 믿음에 대해서 히브리서 말씀을 근거로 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래서 이 가인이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받지 않으신 것이다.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복음주의권 안에 설교에서 이제 과거처럼 피 흘려 드리는 제사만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얘기하면 되게 좀 옛날 신학을 붙잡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떤 부분은 아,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 부분만큼은 분명하게 나는 옛날 신학적인 견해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 부분이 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그냥 내가 좋을 대로, 내가 좋을 대로. 여러분 그냥 쉽게 설명해 볼게요. 그냥 아주 쉽게. 로이는 돌아오는 생일에 받고 싶은 선물이 있었어요.
네.
무슨 선물일까요?
줄넘기?
줄넘기였어요. 국가대표 와이어 울트라 캡숑 한 번 돌리면 3만 바퀴 돌아가는 엄청 엄청 좋은 줄넘기를 로이는 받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야기도 했어요. 선물 뭐 받고 싶니? 아, 조금 가격대도 있고 하지만 저는 국가대표 울트라 캡숑 줄넘기를 받고 싶어요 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래? 알았어 라고 우리 가족들이 이야기했는데 선물 받는 날 막 기대했어요. 와, 와 멋있다. 와, 선물 상자를 딱 열었는데 거기서 뭐가 나왔을까요? 뭐가 나왔을까요?
성경책?
<coughs> 이렇게 막 기대하고 딱 열었는데 팬티 고무줄 같은 거 긴 게 나온 거예요.
어.
이것도 줄넘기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어때요? 로이야, 이거 내가 마음을 다해서 준비한 거야.
네.
정말 로이 너만을 생각하면서 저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고무나무를 직접 긁어서 거기에서 나온 천연 고무를 이렇게 늘려서 이 줄을 만들었어. 이 줄을 잘 끊어지지도 않아.
와,
자, 로이야, 진짜 기뻐요? 기쁜 척한 거예요?
그렇죠.
기쁜 척한 거죠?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그런데 제 입장에서 아, 난 최선을 다해서 했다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내가 우리의 죄 때문에 피해를 보신 하나님 앞에 내가 서서 하나님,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만 해드려도 하나님이 뭐 받아주실 것 같은데 이 정도에 만족하시죠? 제가 이 정도 제물만 드려도 그 정도 충분한 것 같은데 저는 마음을 다해서 지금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죠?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받아주셔야 돼요?
아니요.
맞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드려야 받아주시는 거지, 내 입장에서 내가 열심히 좋은 마음 또 믿음으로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적어도 우리의 죄 문제를 다루시는 희생 제물은 아니다. 희생 제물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죄인이 진심 어린 마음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거 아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니다. 결국은 내 의를 자랑하는 거예요. 아, 난 진심으로 했다니까? 하나님이 안 받아주신 거지. 하나님이 이상하신 분이지? 아니에요. 하나님은 네 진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지함으로 나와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일을 예비하고 준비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죄인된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좋은 방법으로 아무리 해도 소용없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만 우리의 죄 문제가 용서받게 된다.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희생 제사는 피 흘림이 있는 제사. 이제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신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제물이 영원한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다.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소금제작소의 모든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